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대통령이 바뀌어도 괜찮아요. 하늘 무너지는 것 아니니까 하나님 하시는 일을 편안한 마음으로 지켜보시자고요. 네, 너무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clears throat> 어저께가 식목일이었죠. 그런데 정치적인 일도 우리를 때로는 우울하게 하고 그렇습니다만은, 식목일에 파릇파릇 봄꽃이 올라오고 나무를 심고 그래야 되는데 산불이 있어가지고 온 나라에 아직 그 어둠이 다 가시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산불의 흔적도 그대로 남아있지만은 그것 때문에 이재민들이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체육관에 또 초등학교에 그렇게 수용되어서 울고 있는 그런 이웃들이 적지 않습니다. 수십 명이 죽었고 또 수십 명이 다쳤습니다. 집도 무너지고 공장도 탔습니다. 그런데 그런 일이 발생할 때 뭔가 마음이 허전하고 불안함이 있지요. 그 자연재해 자체보다도 그것을 해결해가는 과정, 그런 과정에 뭔가 마음에 그 어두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4.16 우리 허권사님 생일날 일어난 4.16 때도 그랬습니다. 허권사님은 4.16 자기 생일을 못 지키겠대요. 이제 그때 이후로 너무 충격을 받아서 4.16 때도 우리가 참 너무 세상에 대해서 불안한 마음이 있고 또 의심스러운 마음이 있고 이 해결해 가는 과정이 맞나 하는 그런 생각이 있었죠. 몇 년 전 폭우 때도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군인들이 동원되고 죽어가고 그걸 해결해 가는 과정에서 흔쾌하지 않은 그런 마음이 남았습니다. 이태원에서 청년들이 죽었을 때도 그렇고, 그런 것들이 순전히 자연재해 때문이다. 그런 어찌할 수 없는 그런 것들 때문이다 라고만 생각한다고 그러면 오히려 우리가 함께 힘을 모으고 재난을 극복해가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오히려 마음을 모으게 되는 것이죠. 서해에 기름이 유출되었을 때 우리 온 나라에서 서해로, 태안으로 달려갔습니다. 누가 오라는 것 아니었지만 저희 가족들도 같이 그때 가서 뒤집어 쓰고 그걸 제거하는 그런 운동에 참여했습니다. 양양에 산불이 났을 때에도 온 나라에서 그 소방차들이 달려가고 백성들도 마음을 모으고 함께 기도하게 되고 그런 마음이 있죠. 이웃이 당하는 그런 아픔, 슬픔에 함께하는 그런 마음들입니다. 그게 우리가 상식적으로 가질 수 있는 선한 마음들입니다. 그럴 때 오히려 그 아픔이 있지만, 안타까움이 있지만 또 한편에는 일종의 자긍심 같은 것들이 우리에게 새롭게 일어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한 나라요, 한 민족이다. 우리가 함께 아픔을 나눌 수 있다 하는 이런 생각을 새롭게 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IMF 사태 때는 온 세계가 우리를 바라보면서 참 부러워했습니다. 그 자발적으로 금을 모으고 그렇게 해서 그 어려움을 극복해가는 선진국이라고 했던 그 나라가 이런 어려움을 당하면서 함께 백성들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힘을 모으는 그런 과정을 보면서 이런 불가항력적인 국제 문제를 앞두고 백성들이 마음을 모으고 위기를 함께 극복해가는 것에 놀라워했습니다. 어쩌면 그런 것들이 실제 한강의 기적이다라고 하는 그런 우리 근현대사의 진정한 힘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환난은 오히려 마음을 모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공동체도 그렇습니다. 같은 경험이지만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보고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그건 그야말로 주저앉을 수밖에 없는 그런 아픔이 될 수도 있고, 오히려 그걸 통해서 새롭게 마음을 다잡고 또 협력하고 우리가 하나라고 하는 그런 공동체 의식을 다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는 것이지요.
사람들에게 진실을 보는 마음이 있습니다. 진실은 진실대로 그렇게 볼 수 있는 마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내게 보여달라, 그러면 내가 믿겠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사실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보는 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진정 흠모할 만한, 이것은 하나님께서 개입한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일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만히 있어도 우리가 볼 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는 계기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어떤 일을 당할 때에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내 것을 내어놓고 함께 고생할 것인지 아니면 이참에 내 것을 챙겨야 할 것인지를 분별합니다. 마음속에 그 행태가 어떻게 나오더라도 마음 깊은 곳에서 그걸 분별할 수 있는 눈은 우리 모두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맹자는 <clears throat> 그 맹자라는 책이 정치에 관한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는데, 군주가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그 군주의 이로움을 구하는 게 아니라 여민동락, 백성들과 즐거움을 함께 나누는 것, 또는 백성들을 향해서 측은지심, 불쌍히 여기는 긍휼히 여김을 받는 것, 이게 바로 바른 정치다. 군주가 그렇게 정치하면 그 나라가 편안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폐도가 되고 역성혁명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 옛날 얘기지만 그 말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바가 큽니다. 그런데 언젠가부터 그 산불의 그런 먼지뿐만 아니라, 그리고 우리 세상에 뿐만 아니라 우리 인간 사회 위에도 그런 먼지가 끼어 있는 것을 우리가 느낄 때에 우울해집니다. 그래서 마음이 불안해지지요. 그리고 서로에 대한 신뢰가 생기기도 어렵습니다. 상대방이 어떻게 생각할까? 또는 지도자들이 정말 믿을 만한가? 내가 투표하지만 정말 백성들과 여민동락하는지 또는 측은지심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불신하는 마음이 생기면 거기에서부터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의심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 궁극적으로 나라가 지탱되기가 어렵습니다.
미세먼지가 내려앉듯이 우리 시야를 침침하게 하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생물학자, 생태학자 최재천 선생이 서울대 졸업식에 가서 축사를 하는 본인이 영광으로 생각하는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분 얘기가 참 소박해요. 주제가 양심을 회복하자 하는 이야기예요. 여기 졸업하려고 앉아있는 학생들이 사회의 지도자가 되어서 흩어지게 될 텐데 어느 자리를 가도 우리 양심을 지키면서 살자. 이게 사실 이 경쟁 사회에서 이 불안하고 의심 많고 먼지가 가라앉아 있는 그런 세상에서 정말 어떻게 그 사람에게 정말 현실적인 가르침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교회 다니시더라고요. 그분이 어쩌면 참 그 천상의 말씀을 하신 거지요. 메아리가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는 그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근데 그분의 말씀의 주제가 우리 양심보다 더 중요한 게 어디 있겠느냐 하는 것이에요. 인공지능의 시대에 최고 학부에서 가르칠 그런 내용 가운데 양심보다 더 중요한 게 뭐가 있겠느냐. 우리 양심을 지키고 살자 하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바리새인들 그 앞에 놓고 백성들을 향해서 하시는 말씀 가운데 말하는 바는, 저 바리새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저들이 입으로 하는 말은 따라하되 행하는 바는 따라하지 말아라. 얼마나 예수님의 마음 아픈 우리 가슴을 찌르는 그런 말씀입니까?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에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바리새인 서기관들의 외식에 대해서 책망하신 그런 말씀입니다. 아무리 유능한 것보다도 겉과 속이 같아서 감명을 주는 것 또는 신뢰를 주는 것, 그것보다 더 중요하진 않다는 것이에요. 우리 학교에서 지금 가장 애써서 가르치는 것이 좀 유능하게 되자는 것이잖아요. 이 사회에서. 그래서 교육 자원부도 전에는 뭐라고 그랬어요? 산업인력부? 그렇게 이야기했잖아요.
이제 교육이라고 하는 개념 자체가 바뀌어야 된다 하는 그런 생각에서 그 부서의 이름을 바꾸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산업의 기술을 익히는 것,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 그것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모순을 바라볼 수 있는, 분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라고 할 것입니다. 우리 신학교에서도 조직신학이 <laughs> 늘 조직신학 얘기 나오면 우리 설 목사님 얘기하지만, 학생들이 이 수업을 기본 인원이 있어요. 그 기본 인원이 안 차면 폐강이에요. 근데 이제 조직신학은 자꾸 폐강된다는 것이에요. 교회에서 먼저 필요한 것이 뭐 운전 능력이나 기타 능력이나 이런 아주 실용적인 그런 기술인 것이지, 깊이 있는 그런 사고 철학적인 고민들은 그 후순위로 밀리는 것이에요. 신학교에서마저도 그런 인문학에 대한 요구는 별로 없어요. 아주 실질적으로 필요한 것이 뭐냐, 그걸 갖추었느냐 하는 것이 더 중요한 자격이 되는 것이죠. 그들의 겉은 깨끗하되 그 마음속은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 차 있었다고 한다면 결국은 그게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속일 수 있었다, 내가 살아오면서 세상이 속아지더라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을 속이려고 한다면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는 분이다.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의 깊은 곳이 헤아림을 당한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결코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는 것입니다. 바울은 부모님의 후광을 입어서 다소라는 도시에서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금수저를 물고 나왔습니다. 아마 아버지가 다소라는 도시에서 뭐 기부를 했든지 아니면 굉장한 능력을 가지고 있든지 그 시민권을 구입한 것 같아요. 미국 시민권을 구입하는 것처럼. 그러다 보니까 바울이 금수저를 몰고 나왔고 어려서 유학도 했습니다. 베냐민 지파 사람이니까 아마 예루살렘에 유학을 온 것 같아요. 그때 최고 선생 중에 하나가 이 가말리엘입니다. 그 문화에 가서 또 바리새인의 교육도 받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어려서부터 지도자의 반열에 섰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 또는 사두개인의 그런 가르침을 가진 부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에게는 바로 마음속 깊은 곳에서 들려오는 그런 소리를 들을 만한 마음의 침묵은 배우지 못했습니다. 침묵의 훈련은 배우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소리에 귀 기울일 그런 여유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삶의 기술에 능한 사람이었고, 당시 정통 유대인들의 종교 전통을 지키기 위해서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향하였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다메섹 가는 길 위에서 환상 중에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환상 중에 예수님을 만났다는 것이 무슨 말입니까? 양심 깊은 곳에 예수님이 말을 걸어오신 것 아닙니까? 바울을 향하여서 말을 걸어오셨습니다. 하나님이 말을 걸어오실 때 그때 순간 바울이 놀랬습니다. 내 마음속 깊은 곳에 다른 소리가 있구나. 다른 목소리가 있구나. 내가 거부할 수 없는 그런 소리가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자신의 면목을 모르는 바울이 아닙니다. 제가 처음에 우리 모두에게 그 소리를 들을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그랬습니다. 그러자 바울이 도저히 예수 믿는 사람을 박해할 수 없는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존에 기왕에 바울과 어울리던 사람들이 바울의 이 놀라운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그럴 수 있는가? 이 세상에 자기가 속해 있는 그 물을 박차고 그 부류들을 박차고 외로운 삶을 살 수 있는가에 대해서 의심스러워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마음속 깊은 곳에서 말을 걸어오신 그분이 하나님이 주시는 목소리를 대변한 것이었다고 하는 이 진리를, 이 진실을 거부할 수가 없었습니다. 마음속에서 벌어진 일이니 다른 사람들이 쉽게 눈치챌 수도 없는 사건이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믿음의 사건이라고 말합니다. 이 믿음의 사건이 바울 안에서 일어났습니다. 야곱이 천사와 씨름한 사건과 같습니다. 그 사건을 경험하고 나서 바울은 직가의 아나니아를 소개받았습니다. 아나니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다시 섰습니다. 그리고 마틴 루터가 고백한 것처럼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드러냈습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그리고 아나니아가 안수하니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어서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졌습니다. 그동안 바울을 감싸고 있던 그 세상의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지고 다시 보게 된지라.
다시 세상을 보고 자기 자신을 바라보고 이 공동체를 바라볼 수 있는 그 양심의 눈이 뜨인 것입니다. 그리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진정으로 보아야 할 것을 볼 수 있는 청결한 마음을 얻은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난다고 하는 것은 이렇게 청결한 마음을 얻는 일입니다. 제가 만난 많은 신앙인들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아주 똑똑해서 신앙의 교리나 세상 돌아가는 사정을 잘 아는 분도 계십니다. 능력 있는 분도 계십니다. 큰 교회 그래서 목회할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십니다. 훌륭한 책을 쓰신 분도 계십니다. 그러나 지나오면서 드는 생각은 내가 정말 존경할 수 있는 분은 자신을 청결하게 지키는 분이었다라는 생각입니다. 세상적으로 약간 무능해서 좀 뭔가 사리가 좀 떨어지고 이 세상의 사리가 좀 떨어지고 큰 소리를 낼 수 있는 그런 자리에는 오르지 못한다고 해도 저는 청결하고 가난한 것이 그분을 평가하는데 더 낫다, 더 좋다 그렇게 여겨집니다. 이 생각은 저와 여러분이 아마 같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울은 그래서 예수를 그리스도다, 메시아다, 구세주다, 나의 구주다, 내가 포기할 수 없는 나의 주님이다, 그렇게 힘껏 외쳤습니다. 그가 지식인이라고 해서 그것을 자랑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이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크게 드러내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반대입니다. 갈수록 바울은 가난해지고 낮아지고 겸손해지는 그런 길을 택하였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이게 바울의 결단입니다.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으로 자신을 닦고 닦은 것이 거듭난 이후에, 환상 중에 주님 만난 이후에 나타난 바울의 변화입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이것이 우리 기쁨의, 우리 즐거움의 근원입니다. 그러니 바울은 오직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만이 가장 고상하다고 했습니다. 그 밖에 모든 것은 배설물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가장 고상한 지식과 배설물을 분별할 수 있는 이 능력이 오늘 우리 모두에게 필요합니다. 오늘만 필요하고 과거에만 필요한 게 아니라 오늘 필요하고 내일 또 필요합니다.
누군가를 향해서 손가락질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향해서 주님 이 분별력을 지켜 살게 하옵소서. 그 기도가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입니다. 바울이 청결한 마음으로 본 하나님을 보기 위해서 우리도 마음을 쓸고 닦고 닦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 되어서 살면 좋겠습니다. 바울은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라고 권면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말합니다. 사순절이 깊어져 가고 있습니다. 아멘.